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신신제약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녀석은 앞전 고점에 2020년도 14,800원 도달 이후 계속해서 하방 관점이 나오다가 23년도 말부터 파동을 만들어 가기 시작하는 종목입니다. 현재 한 차례 상승을 만들고 5,000원 가격의 저점을 만든 이후에 다시 한번 앞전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는 이 8,000원 가격이 돌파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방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자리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신제약이 지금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앞으로의 목표가가 될 수 있는 자리를 빠르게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녹화 영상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로 여러분들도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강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신신제약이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파동을 만들어가는 이유는 녹는 마이크로니들 생산 공정 세팅이 완료가 됐기 때문인데요. 신신제약에서도 비만 치료제까지 약품 생산에 확장을 하고 있고 연내 식약처 허가 목표를 가지고 피부 투과도 시험 등 허가 요건에 대한 테스트를 완료하는 게 목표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연구를 통해서 용해성 마이크로니들의 생산성을 극대화했고요. 탑재한 약물은 타 약물 대비 온도에 민감하지 않고 높은 온도에도 안정성이 높아지면서 생산 시간을 대폭 축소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그만큼 생산 과정이 높아지면서 앞으로의 기대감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추가적인 상방의 흐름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개인들의 물량은 적어지면서 외인들의 자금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전고점의 8,000원 가격 이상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데, 주봉상 전체 흐름을 보더라도 이 녀석의 바닥 구간은 4,000원과 5,000원 가격 사이에서 세력들의 가격 방어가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3년 이내에 자금이 들어오지 않다가 23년도 말부터 대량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추세가 변경된 만큼 이제 이 8,000원 가격 매물만 돌파가 나온다라면 앞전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 고점의 14,000원 가격까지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8,000원이 돌파하기 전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매 전략을 짜보는 게 가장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정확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자리와 목표가들을 빠르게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신신제약 한번 볼 건데요. 이 녀석의 매물대 라인은 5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이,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가 나오는 자리를 500원 단위로 체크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 7,500원 가격이 돌파되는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500원 단위로 형성이 돼 있는 만큼 8,000원의 가격 저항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앞전에서도 매도세로 인한 저항이 나왔었기 때문에 만약 이 구간에서 매도세로 인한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7,500원, 7,000원, 6,500원, 6,000원 순으로 다시 한번 눌림목과 가격 조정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 8,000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에는 이제는 앞전 고점의 매물을 소화하는 단계로 진입을 했고, 그 전에 있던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8,500원, 9,000원, 9,500원, 만원 순으로 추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현 시점 7,500원이 돌파된 시점부터는 단기 타점과 눌림목 타점 두 가지 모두가 가능한데요. 이 녀석의 경우 4,000원의 가격 방어 저점을 잡은 이후에 이 상승 추세 저점을 지켜주다가 이격을 높이는 급등의 흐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는 이 저점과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보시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N자형 패턴으로 올라가는 가격 구간에서는 앞전에 고점을 만들었던 구간과 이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다시 한번 자금이 들어왔던 구간, 이 자리가 절대로 이탈되면 안 되는 자리고, 앞전 고점의 7,000원부터 이 6,000원 가격 부근이 가장 좋은 눌림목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한번 앞전처럼 내려왔다가 상승하는 N자형 파동에서도 가장 가격 방어가 높게 나올 수 있는 자리일 뿐더러 단기 타점으로 보기에는 5일 이평선이 따라 올라가는 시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이 7,500원 부근이 가장 좋은 단기 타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가부터 7,500원 구간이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만약 이 구간이 이탈돼서 조정을 만든다면 7,000원과 6,000원 가격 구간에서 눌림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의 6,500원 가격이 추세 하단 구간에 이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6,500원과 7,000원 가격 사이의 눌림목 구간이 가장 좋은 저점 매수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신신제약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